제가 46년의 목회를 청산하고 내 좀 뒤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저 금식기도원에 올라갔습니다. 금식기도하면서 낯감량에는 열심히 목회한다고 했지만은 허물, 실수, 잘못, 나태함, 게으름 이런 것들이 금식하면서 주마등처럼 싹 스쳐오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반성도 하고. 그리고 이제 금식을 마치고 집에 내려왔는데 꿈인지 환상인지 비몽사몽간에 잠시 밤에 2시쯤 되었는가 눈을 감고 있는데 사람들이 죽어가면서 마지막 심판대 앞에 거칩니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거치더니 너는 지옥으로, 너는 천국으로. 그렇게 판명받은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랬던지 소름이 끼칠 만큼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등이 막 땀이 젖어서 깜짝 놀라서 우두커니 제가 앉아 있었습니다. 내 생전 처음 보는 모습이에요. 천국으로, 지옥으로. 충격을 입었습니다. 충격. 멍하니 정신을 놓고 한참 동안 앉아있기도 했습니다. 그 즈음에서 누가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혹시 내가 네게 불세례를 주노라 이 책 읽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아, 나에게 책을 권한 분이 있구나. 그래서 그 길로 전화를 받고 부랴부랴 고속버스 터미널 기독서점에 가서 샅샅이 이 책을 뒤졌습니다. 그랬더니 없어요. 절품이에요. 떨어졌어요. 계속해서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6권 나온 책 중에 간신히 3권을 찾았습니다. 1권, 5권, 6권. 그래서 이 3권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 나머지 3권도 구해서 열심히 6권을 저는 읽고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는지 제가 경향을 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 성질이 급해서 이 책을 잘 꼼꼼히 읽는 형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책 처음에는 뭐 이런 책 있나 하고 보다가 점점 깊이 책 속에 빠져들어가는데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읽지 않는 분들에게 반드시 알려드려야 되겠다고 해서 오늘 이 제목을, 저는 내 생애에 다 은인이 많지만 잊을 수 없는 세 분의 생명의 은인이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이십니다. 부모님이십니다. 제가 여러분 자주 말씀했지만 우리는 사남매, 칠남매 중에 세 명은 6.25 때 다 이장 죽었고, 사남매 중에 어려운 목회를 하면서도 어머님께 효도하고자 95살까지 우리 어머니를 제가 모셨어요. 너무 은혜가 고마워서. 그리고 또 한 분 잊을 수 없는 생명은인이 있는데, 불교 집안에 태어나서 교회 교자도 모르고 예수 있자도 모르는 저를 예수 믿자, 교회 나가자 해서 저를 전도해 주는 제 친구 목사, 생명의 은인입니다. 어제도 만났는데 나한테 뭐든지 부탁해. 간 빼서 줄게. 피도 팔아서 줄 수 있어. 너무 고마워서 그랬습니다. 또 한 분 있습니다. 내가 교회 나가니까 우리 목사님이 나를 세례를 주고 믿음을 키워주고 나를 축복해주는 고 이대준 목사님, 생명의 은인입니다. 저는 그분 밑에 전도사 부목을 거치면서 밤 1시고 2시고 아니오가 없이 네, 네 그렇게 그분을 섬겼습니다. 왜? 생명의 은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생명의 은인이 또 한 분이 생겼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라고 권면해 주신, 이 책을 소개해 준 그분, 저는 그분을 생명의 은인으로 나는 생각할 겁니다. 왜? 내가 만약에 이 책을 읽지 않고 죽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목사지만은 천국 갈 보장받을 수 있는 사람이 못 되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나는 이 책을 읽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저는요, 목사가 되면, 장로가 되면, 권사가 되면, 선교사가 되면, 신앙상 오래 하게 되면 나 교회 나갑니다. 예수 믿습니다. 그러면 저절로 다 천국에 그냥 도매급으로 다 들어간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더라 이겁니다. 이 책에서 저는 확실하게 증거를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원팔연 목사 인생관이 바꿔졌습니다. 제 사상, 정신이 바꿔졌습니다. 저 원하는 꿈, 목표가 달라졌습니다. 화려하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것을 바라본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까?
이것이 제가 얻은 결론입니다. 솔직한 고백이에요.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는 내가 그래도 깜냥에는 내가 잘했는데 하고 생각했는데 인간적이고 인본주의였고 세상적이었고 저는 뼈저리게 나는 회개했고 깨달았고 저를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책을 쓴 사람이 누구냐 이거예요. 누가 이 책을 썼습니까? 서인천 주님의교회 김용두 목사님이라고 분이 있는데 10명도 안 되는 그 적은 개척교회 목사님이 신년 새해에 30일 특별 작정기도 기간에 일어난 천국과 지옥의 진상을 밝힌 책이 이 책이에요. 저녁 7시부터 매일마다 아침 저녁 9시부터 아침 3시까지 10시간 동안 매일마다 10시간 동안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하다가 성령의 불을 받고, 그리고 방언, 예언, 신유, 영분별, 마귀와 싸움, 다툼, 다양한 은사와 권능이 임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한마디로 지옥의 실체와 마귀의 실상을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성서에서 밝히지 않은 사건까지 이 사건을 생생하게 폭로하면서 마지막 때 목회자나 평신도들이 영적 전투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말해주는 책이 내가 너에게 불세례를 주노라. 이게 시중에 없습니다. 절품 나오자마자 절품이 전 세계인들이 이 책 동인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저는 천국 지옥에 다녀온 분들의 책을 많이 읽기는 했지만은 이렇게 6권이나 되는 생생하게 30일 동안에 지옥과 천국과 다녀오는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생생한 체험을 쓴 책이 이 책이에요. 저는 이 책을 읽고 제일 깨달은 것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내가 목사지만 성경 말씀대로 살지를 못했습니다. 두 번째, 나는 목사지만 내가 목회하는 양들에게 바르게 정확하게 성경대로 가르치지를 못했습니다 하고 가슴을 치면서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우리 신목사님이 전화 여러 번 왔어요. 목사님, 첫 주에는 꼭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도 사정을 하시길래 예, 알았습니다 하고 나는 1부나 2부나 3부나 한 타임만 설교하고 기도해서도 모르게 그냥 사라져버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내가 2부, 3부, 4부는 해야지 그러고 생각했는데, 내가 이 책을 읽고 난 뒤에 내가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내가 1부, 2부, 3부, 5부도 하고 싶었지만은 늙은 목사가 더 주책 부린다고 그래서 그냥 6부까지만 하냐고 내가 다짐을 하고 했습니다. 나 사실이요, 솔직히 얘기하면 할까요? 제가 오는 것을 우리 신목사님이 원치 않으면 나 안 옵니다. 죽어도. 그리고 신목사님이 오라고 해도 교인들이 어쩐지 싫다는 모습을 보이면 죽어도 안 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싫지 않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내가 온 거지. 그래서 내가 엎어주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저는요, 원래 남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이고 비유가 약해서 내가 보통 비유가 약한 사람, 우리 친구 간에도 내가 비유가 딱 들어오면 그들보다는 상대를 안 해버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초청해 주신 우리 목사님 내가 감사하고, 내가 오늘 마지막이지만은, 내가 은퇴했지만은 내가 심판대 앞에서 너 교인들에게 바른 말 했느냐 하고 책망을 들을 수 있기 까닭에 전교우들에게 꼭 한 번은 이 실체를 6권의 책을 30분만이라도 내가 꼭 전하고 싶은 애절한 심정으로 내가 오늘 여기에 듣든지 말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뭐 웃기는 소리 한다든지 별 소리하고 다 걷죠. 이상한 소리 하네 저 양반 할지라도 저는 저 나름대로 이 말씀을 전해 들어갔다. 그래서 오늘 6부까지 말씀을 증거하게 된 거예요. 결론입니다, 여러분. 누가 과연 천국에 갈 것인가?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늘 얘기했죠. 우리 예수 믿고 복받고 잘되고 성공하려면 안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이 우리보다 더 잘 살아요. 그렇죠? 복받고 더 잘 되고. 우리 그러려고 해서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 가나안 복지에 입성하기 위해서 우리 애굽에서 나왔듯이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 예수 믿어야 됩니다. 제가 늘 가르쳤죠. 나 예수 믿습니다. 바울교회 신자입니다. 나 장로입니다. 천국 간 날까지 그렇게 사명 감당하고 이렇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데 과연 누가 천국에 갈 것인가? 여러분, 설령 여러분이 축복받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지옥은 가지 말아야 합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목사, 장로, 권사 되면 오래 예수 믿으면 저절로 가는 줄 알았는데 착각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미국의 LA의 세계 최대의 교회가 크리스찬 처치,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심은 수정교회가 세계 최대의 교회입니다. 근데 그 교회가 30여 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교인이 다 흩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천주교로 넘어갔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어느 기자 찾아왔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 왜 이 세계적인 교회가 이렇게 무너졌습니까? 교회가 없어져 버렸습니까? 왜 천주 넘어가 버렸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그때 아무 소리 하지 않는 로버트 슐러 목사 향해서 기자가 하는 말이, 나는 압니다. 왜 그렇습니까? 뭐가 안다는 말입니까? 내가 당신이 쓴 책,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가진 책들 낱낱이 읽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책들 중에 천국이란 말, 지옥이란 말 단어가 한 번도 없습니다. 당신의 설교 내용 중에 천국 가야 됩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천국 지옥에 대한 기독교 핵심적인 복음의 내용이 한 번도 없습니다. 왜 천국 지옥 얘기를 못했습니까?
현대교인들은 그 말을 싫어합니다.
현대교인들은 지옥 천국 얘기하면 고리타분하게 여깁니다. 그래 그 소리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교회는 없어져 버린 겁니다. 정확하게 진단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천국은 누가 가는 것인가? 자, 제 얘기가 아닙니다. 이분이 쓴 책에 30일간 10시간 동안 30일 동안 천국과 지옥의 삶의 현장을 보면서 그분이 쓴 내용, 첫째, 천국은 누가 가신 곳입니까? 누가 가는 곳입니까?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그 공로의 피를 믿고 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그분들이 가는 곳이 천국인 줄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피공로로 구원받은 그 은혜를 믿지 않거나 영접하지 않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